손그림 타임랩스. 이번에 미리 녹음해놨던 게 용량을 줄인다고 원본 영상을 삭제했더니만 싹 다 날아가 버려서 <laughs> 다시 하고 있습니다. 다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사진 없이 그냥 동백을 그리겠어 하고서는 그 밑에 바탕색 칠한 거 토대로 그냥 막 그렸었는데요. 이게 사진 자료를 찾고 보니까 엉망이라서 저거 수정을 하느라고 좀 시간이 많이 걸렸었던 것 같습니다. 꽃을 들고 있는 감매를 그려주죠. 위팔이 조금 길게 그려져가지고 약간 아쉬운데 스케치 없이 그리는 것 치고는 그래도 괜찮지 않나요? 스케치를 따로 안 그리는 이유가 자료를 따로 안 찾는 거랑 거의 비슷한 맥락인데, 제가 자료를 찾고 스케치를 하고 막 이러다 보면은 진이 빠져서 <laughs> 그림 완성을 못 하더라고요. 그걸 한 20 초중반에 계속 반복해가지고 약간 그 존잘러님들의 농담 따먹기 같은 거긴 하였지만 진짜로 스케치 없이 그리는 걸 생활화했더니 그래도 그나마 좀 그림을 완성을 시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약간 고등학교 때도 시험은 평소 실력이지라면서 벼락치기도 안 했던 편이라 약간 벼락치기를 못하던 환경이었어요. 잠을 안 자면은 엄마가 정말 죽일 듯이 노려보셨기 때문에 공부보다는 건강이 우선이었던 시절을 지나왔죠. 그래서 이제는 밤도 막 새고 나쁜 어른이가 되었습니다. 근데 또 밤을 너무 많이 샜더니만 체력이 후달려가지고 이제 밤도 못 새는 몸이 돼버렸어요. 아무튼 그래서 감외를 그려주는데, 감외는 제가 그 명암 같은 거나 그런 표현하는 걸 다 알기 때문에 그렸는데, 감외가 굉장히 화려한 이목구비로 표현되긴 하는데 그게 주변 사람들이 약간 화려한 편이어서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.
저는 밍숭맹숭하게 생긴 걸로. <laughs> 보여지는 게 생각보다 엄청난 영향을 받더라고요. 주변에 보여지는 게. 그래서 굉장히 표현이 느낌있게 잘 됐는데 이제 사진을 보면서 그리기 시작하니까 뭔가 수정할 부분이 많았어요. 동백에 대해서. 이번 전시회는 어쩐지 힘이 들어가지고 정말 열심히 그렸던 것 같습니다. 색깔을 진짜 많이 덧씌워가지고 이게 진짜 빛을 머금은 동백처럼 좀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 이런 색깔도 써봤다 저런 색깔도 써봤다가 그래도 굉장히 전시회장에서 보니까 동백의 생기가 넘치더라고요. 참 다행이었어요. 그래서 상주할 때 얼핏 들었는데 감외를 보시고는 무섭다고 <laughs> 표현을 하시더라고요. 생긴 것만 이렇지 그렇게 나쁜 애는 아닌데 그래서 살짝 저거 했어요. 그래서 프로필에도 적혀있지만 해치지는 않는답니다. 이게 보여지는 가시일 뿐이라고는 또 못하겠네요. 아무튼 동백에 정말 온 힘을 다해서 그리고 있죠. 중간에 목 부분에 있던 붉은 쪽은 사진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서 결국에는 정리를 했는데 이 과슈라는 물감 특성상 굉장히 색이 잘 올라오기 때문에 그거를 처리하는 게 좀 힘들었어요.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붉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붉었나 싶기도 하고 이렇게 색 하나하나 올라가면서 쌓이는 색들이 이렇게 목을 다시 하는데 너무 힘들었어. 그래도 나름 괜찮게 나와서 방금 쓴 붓이 노란색 붓이 디자이너 붓인데, 디자인 붓인데 굉장히 좋더라고요. 제가 재수할 때 저 붓을 알았더라면 참 좋았을 텐데. 전 그때 둥근 붓밖에 모르는 바보였어서 <laughs> 납작붓은 거의 아크릴 쓰는 친구들이 많이 써서 저는 납작붓을 많이 안 썼던 것 같아요.
아크릴은 붓이 너무 잘 망가져가지고 그래서 제가 수채과슈를 쓰기 시작한 이유가 약간 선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이걸 어떻게 없앨까, 잘 그릴 생각을 안 하고 <laughs> 없앨 생각부터 해가지고 이거를 은폐은폐 해야 해 막 이러면서 어떤 재료로 바꿔볼까. 그때는 수채화도 잘 못 다뤄가지고 수채화를 쓰면 오히려 선이 막 더러운 게 더 부각돼가지고 아 이건 안 돼, 이건 아니야 막 이러면서 다른 재료를 찾자 막 이랬는데 그때 예비반 친구들한테 여러 재료들을 써보는 시간을 주시는데 그 수업을 유심히 지켜봤더니 그때 수채과슈를 쓰시더라고요. 약간 강사 선생님들 중에서도 불투명 수채화 하시는 분이 계셨고 막 같이 재수하는 그 언니는 반수였는데 반수하는 언니는 포스터 칼라로 디즈니풍의 그림을 그리셨고 그래서 그 영향으로 수채과슈를 쓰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느샌가 뒤에 배경이 하얘졌죠. 제가 중간에 영상을 잘못 넣었는지 그래서 이상해가지고 다시 했습니다. 이 빛이 들어오는 걸 표현하려고 하얀색으로 했는데 너무 하얘졌나 싶기도 하고 이게 화면상엔 안 보이는데 제가 이때는 약간 풀잎들이 빛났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물감에 반짝이 펄? 반짝이 가루, 막 레진아트에 같이 딸려오는 그런 가루였는데 그런 가루를 섞어서 썼거든요. 그래서 아주 가까이 가서 봐야지 <laughs> 반짝반짝 빛나는 걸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나름 열심히 그렸다는 얘기입니다. 옷은 약간 유치할 수 있지만 나무줄기처럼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노력해봤어요. 그 뒷부분은 안 찍혔나봐요. 그래서 이렇게 영상은 끝이 납니다.